쓰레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.
내기의 소다팝. 안녕하세요, 없대희입니다.
자, 디바인은 무기 5성에다가 그리고 15성 45만 3천입니다. 특레벨 6레벨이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외에 패턴 변수 줄이기 위해서 수집품 전부 다 초기화 시켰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엘비스도 15성이죠. 근데 45만 2천이에요. 전투력이 1000 정도 차이 나죠. 근데 뭐 이거는 이 스프릿 듀서 4성 그리고 5성 요 차이 때문인데 요게 일단 차이가 조금 있긴 합니다. 왜냐면 여기서 동료 공격력 요게 1400이랑 20%인데 요 친구는 1700이랑 25%죠. 요게 일단 차이가 있다라는 점을 감안하고 우리가 한번 실험할 때 결과를 비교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친구도 당연히 수집품 다 초기화 패턴도 싹 다 뺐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서 실험해 봅시다. 자, 요 시작은 똑같기 때문에 우리 앨런 요 동료들만 보면 되죠, 여러분들. 디바인 해머 앨런 요 친구 데미지 살벌하지. 수집품 뺐음에도 88만, 25만, 74만, 88만, 26만, 아니 62만에다가 145만이죠? 79만, 87만, 80만짜리랑 200만짜리가 두 번 떴죠, 지금? 자, 6초, 5초, 자, 3초, 2초, 1초, 마무리. 자, 지금 기록이 요거죠, 여러분들? 이거죠. 디바인 총 데미지 8113만과 공격 횟수 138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은 동료로 바꿔서, 자, 이제 엘비스 갑니다, 엘비스. 자, 처음 시작은 똑같이 할 거예요. 자, 똑같이 지려준 다음에, 근데 데미지가 초월이 잘 뜨네요, 생각외로. 오, 뭐야. 데미지 잘 넣는 느낌인데? 근데 뭔가 이 최대 수치가 좀 낮다, 데미지가. 디바인은 막 180만, 200만 막 이렇게 떴었잖아요. 80만. 근데 얘는 데미지가 너무 자잘자잘한데? 이게 좀 많이 떠 보이는데 솔직히 이거 특공 공격일까 말이죠. 디바인은 막 60만, 60만, 80만 뭐 아니면 200만 뭐 150만 뜨는데 저거 20만 자잘하게 막 8번, 10번 뜬다 하더라도 데미지가 안 되는 것 같은데? 공격 횟수는 겁나 많긴 하다 확실히, 그죠?
아직도 시간이 2분 남았는데 공격 횟수는 이 친구가 나중에 만약에 뭐 보호막이나 틱당 뭐 1회 데미지만 깎이는 그런 보스가 있다면은 그 보호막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좀 최적화되어 있는 캐릭이긴 하겠네요. 얘 그리고 얘 안 좋은 게 인원수가 한 명 증가할 때마다 데미지가 분담되는 거, 감소하는 거, 이거 너무 별로야. 간파랑 같이 걸면은 뭐 데미지 증가하긴 하는데, 자, 지금 30초 남았단 말이죠? 이거 봐, 데미지 겁나 딸려 지금. 얘는 타격 횟수만 높지 쓰레기야. 아, 이 데미지가 보여요? 여러분들? 엘비스 총 데미지 6031만과 공격 횟수 318회. 이 공격 횟수 차이는 어마무시한데 데미지가 2100만이다. 동료 공격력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출천했을 때에 다른 동료들의 공격력을, 방어력을, 체력을 올려주는 거지만 요거는 적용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메인만 적용되는 거잖아. 쓰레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 쓰레기라고 말하기는 뭐하고 디바인에 비해서 쓰레기는 맞는 것 같다. 그렇다고 얘가 통제기를 걸어주는 것도 아니고, 통제기도 없고 데미지도 그리 높지 않고, 아닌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여러분들, 제가 아까 전에 이제 방송에서 한번 설명드렸는데 이거 있잖아요. 여러분들이 엘비스가 됐건 디바인 해머가 됐건 여러분들이 성급 작업이 좀 더 높은 친구 있죠? 그 친구를 선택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돌파가 이미 돼 있는 상태잖아. 우리가 기억나요? 디바인 나왔을 때도 이런 돌파 이벤트 같은 거 했던 거? 근데 이번에도 적용이 됩니다, 여러분들. 그게 어떻게 적용되냐면 지금 캐릭 바꿨죠? 바꾼 상태에서 이 돌파 선물 가잖아요? 그러면은 선물 싹 다 받아요, 여러분들. 한 번 더 받아. 제가 원래 이거 엘비스 해놨었거든요? 근데 엘비스 했었을 때는 내가 이게 안 들어왔단 말이야. 돌파가 안 돼 있으니까. 근데 내가 동료를 디바인으로 바꾸니까 이 수령 완료돼 있는 이 칸들 있죠? 원래는 이게 안 채워있잖아요. 근데 이게 수령 완료가 되면서 모든 보상을 받고 제가 무기 받아가지고 이걸로 강화했습니다. 오늘 5성 만들었어. 그래서 부활되는 거. 그래서 이거 꿀팁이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여러분, 오늘부터 이 학원더전 시즌1이 끝나면서 이 시즌이 시작을 했는데, 고급 학원 경기라고 이제 두 개 팀을 운영을 하는 시즌제가 또 열렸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에 이걸 고를 수가 있거든요. 이전처럼 싱글로 갈 건지 아니면은 두 개 팀을 운영하는 고급을 갈 건지 고를 수가 있는데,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급을 생각을 한다, 그렇다면은 여기 두 개 팀으로 해가지고 진행하시면 됩니다.